안녕하세요. 오지훈 국어정원의 오지훈 선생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예, 형태소 관련해서 꿀팁 아닌 꿀팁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책은 뭐냐면요. 네, 마더텅. 마더텅에 있는 이천사백 제 예, 문법 문제가 되겠습니다. 네. 자, 서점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책이고요. 네, 좋은 책 같습니다. 네. 이게 이제 이런 식으로 네, 깨알같이 막 이렇게 분석하는 문제들이 잔뜩 있어서 네, 기초 실력 쌓기는 좋습니다. 요 광고 아니고요. 예, 제가 그냥 좋아서 하는 얘기입니다. 네. 자, 그러면은 한번 볼까요? 음. 자, 제가 오늘 알려드리고, 알리, 알려드리고자 하는 건 뭐냐면, 자, 우리가 이 형태소를 구분하는 게 어려워요. 자, 왜 어렵냐? 자, 이게 어, 품사계통을 전부 알아야 되거든요. 네. 품사계통, 즉, 예, 말 그대로 품사하고 그 다음에 문장 성분. 자, 요 계통을 어, 빠삭하게 다 알고 있어야 돼요. 다 알아야 돼. 다 알아야, 그래야 이 내용들을 갖다가 어, 척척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예, 형태소를 출제를 하면 뭐가 좋냐 하면 출제자들이 편해요. 어, 이, 이 형태소 문제 하나만 내면 이 학생이 요 품사에 관해서 다 알고 있는지 모르고 있는지 이거를 예, 평가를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못 내서 안달이에요, 솔직한 얘기로. 음, 그래서 형태소. 네. 자, 근데 이제 보시면 이름이 지금 자립, 의존, 실질, 형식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혼자 쓸 수 있나? 자립이니까. 뭐 누구랑 같이 써야 되나? 그러면은 관형어는 관형사는 막 관 저기 뒤에 있는 체언이 있어야지 쓸 수 있으니까 얘는 의존인가? 막 이렇게 와 헷갈려요. 예. 이게 실질인가? 아닌가? 뭐 막 헷갈리거든요. 그죠? 자, 그래서 뭐 자립성 유무 기준, 뭐 실질적인 의미 기준 이런 게 있는데 실제로 수험생 입장에서는 예, 이런 기준이 그렇게까지 유용하지가 않습니다. 알겠죠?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들이 이제 품사를 좀 공부를 했다라는 전제 하에서 말씀드리자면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 보세요. 여기 중요합니다. 상당히 중요합니다. 매우 중요합니다. 자, 여기 그냥 빨간색으로 이렇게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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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자, 이렇게 예, 중요 표시를 일단 해놓을게요. 자, 들여다봅시다. 뭐라고 들여다봐야 되느냐? 자, 보면 어, 체언, 즉 명사, 대명사, 수사 이런 애들은 전부 다 뭐라고? 전부 다 자립.
그 다음에 수식언, 관형사, 부사어. 그죠? 자, 얘네들 전부 다 뭐라고? 자립, 자립. 네. 자, 당연히 수식언도 자립이겠죠. 그죠? 네, 그렇고. 자, 감탄사도 자립으로 봅니다. 알겠죠? 네. 자, 그러니까 어, 대명사가 나왔다. 어, 명사가 나왔다. 네, 그러면 이거는 뭐 무조건 자립입니다. 네. 관형사야? 어, 관형사. 그러면 너는 자립 형태소구나. 그 다음에 어, 부사세요? 부사. 아, 동사, 동사를 막 꾸며주시네요. 그러니까 부사시겠네요. 자, 그러면은 자립이 된다 이거죠. 그죠? 조사가 붙었어요. 어, 혹시 명사신가요? 명사. 아, 이름이네. 그죠? 그러면은 예, 자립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의존명, 의존, 의존형태소. 자, 의존형태소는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자, 뭐만 보시면 되냐 하면은 조사, 그렇지. 그 다음에 어간, 어미. 자, 따로 설명 안 드리겠습니다. 예, 잘 모르시는 분들은 품사 쪽을 다시 공부를 해주셔야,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접두사, 그 다음에 접미사. 자, 이런 애들은 모두 다 뭐냐? 모두 다 의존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음, 쉽죠? 참 쉽죠? 자, 그리고 또 실질이야, 실질. 자, 실질은 어떻게 한다? 바로바로 펜 바꿔서. 자, 체언 애들 전부 명사, 대명사, 수사, 그 다음에 수식언, 관형사, 부사, 그 다음에 감탄사, 음, 혼자 감탄사. 자, 그리고 어간, 그죠? 자, 여기는 알다시피 의미 부분이잖아요. 자, 그러니까 실질 형태소 이렇게 보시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렇게 되고 형식은, 형식은 우리 붙는 삼형제, 노답 삼형제가 아니라 붙는 삼형제 누구 있었죠? 바로 조사, 그 다음에 접사, 그 다음에 어미, 그죠? 네. 자, 붙는 삼형제. 자, <laughs> 얘네들은 전부 다 뭐다? 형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괜히 여기 이름에서 막 헤맬 필요가 별로 없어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저도 그냥 이름으로 하면 좀 편할 것 같지만 사실은 더 힘들어. 예, 오히려 여기 있는 품사로, 그죠? 품사나 접사 같은 것으로, 예, 이렇게 나눠 보시면, 예, 그러면은, 예, 접사 뭐 이런 것들. 자, 이런 것들을 저 나눠 보시면 훨씬 더 수월합니다. 알겠죠? 네, 요걸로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거 만약에 이것도 판단 못하겠다 그러면은 품사를 다시 공부해 주세요. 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뿅, 뿅.